우리나라의 한지는 신라시대 백추지, 고려시대 고려지로 명성이 높아 중국인들도 천하제일 종이로 평가되었으며 송나라 손목은 계림유사에서 고려의 닥종이는 빛이 나고 윤이 나서 사랑스러울 정도라고 극찬하였다. 이러한 한지가 가평의 장지방 가문에 의해 사 대 백이십칠 년 넘게 계승되고 있다. 경기무형문화재 제십육 호 지장 장성우 장인의 집안은 작고한 중요무형문화재 제백십칠 호 전 한지장 장용훈 장인의 장남으로 사 대째 전통 한지를 만들어 오고 있는 한지 명가다. 이러한 장용훈 선생의 한지 제조 기술과 장인 정신은 경기무형문화재 제십육 호 지장 장남 장성우 씨를 통해 선대로부터 내려온 한지의 전통을 계승하면서 한지의 대중화와 세계화에 힘쓰고 있다. 한지의 내구성은 원료에서 나온다. 우리나라는 닥나무 껍질을 사용하여 한지를 만드는데 우리나라에서 자란 닥나무는 유난히 섬유질이 많고 그 중에서도 껍질 부분은 닥나무에서 가장 많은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는 부위다. 전통 한지를 만드는 방법은 닥나무를 베고, 찌고, 삶고, 말리고, 벗기고, 삶고, 두들기고 고르게 뜨는 등 아흔아홉 번의 고유 과정을 거쳐 완성되며 백 번째 손길이 닿아 쓰임새를 만들어내는 것을 일컬어 닥종이를 백지라고도 한다.
지금 제가 하는 작업은요, 전통 한지를 만드는 작업입니다. 그래서 이제 닥나무를 가지고 그 우리 옛날에 선조들이 만들었던 종이를 만드는 작업이에요. 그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어, 해가지고 제가 지금 사 대째 이어오고 있습니다. 옛날 어르신들은 어, 그 닥나무를 가지고 이제 육재라는 게 있어요. 잿물 만들 때 쓰는 건데, 그거 뭐냐면 뭐를 태우고 나오면 재가 남잖아요. 그걸 가지고 여, 시, 어, 여과 장치를 해서 어, 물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닥나무를 삶아요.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어, 티를, 잡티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두들겨서 어, 고해를 한 다음에 초지라고 해서 종이를 뜨고 그 다음에 탈수한 다음에 종이를 이제 말려서 어, 완성시키는 게 종이잖아요. 근데 이제 마지막 단계인 도침이라는 작업을 또 해야 돼요. 그게 뭐냐면 표면을 매끄럽게 해서 그, 어, 그러니까 걸림이 없이, 붓이 걸림이 없이 잘 쓰여지도록 하는 작업들이 도침인데, 그걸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지만이 종이가 완성되는 겁니다. 다 닥나무 수급이 조금 어렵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이제 앞으로 미래에 이제 또 이렇게 계속적으로 해가야 되잖아요. 그렇다 그러면 누군가를 배워야 되는데, 뭐 그 배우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. 뭐 이렇게 뭐 전수를 받는다든지 뭐를 이렇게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, 없어서 조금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.
가평, 양평 등지에서 산출되는 닭이 섬유질이 많아서 최고의 우량품을 자랑하는 이 한지의 일원화를 위해 서울산업대학교 전통공예 최고전문가 과정을 수료하고 국민대학교 대학원 문화재 보존학과까지 졸업한 경기도 문화재 제십육 호 지장 장성우 장인은 대를 이어 전통한지 계승과 발전과 세계화에 노력하면서 한지를 이용한 지승공예에도 몰두하여 한지의 예술화에도 공력을 들이고 있다.